안녕하세요, 여러분. 김수수입니다. 오늘은 임신하는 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임신하는 꿈은 다양한 의미를 지닐 수 있습니다. 꿈 해석, 임신하는 꿈. 일반적인 해석. 새로운 시작과 창조, 임신하는 꿈은 새로운 프로젝트나 변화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새로운 기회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성장과 발전, 임신하는 꿈은 개인적인 성장과 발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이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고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기대와 보호, 임신하는 꿈은 보호 본능과 기대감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것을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전통적인 해석. 행운과 풍요, 한국 전통적으로 임신하는 꿈은 행운과 풍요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재물운이 좋아지고 행복한 일이 생길 징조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미래에 대한 기대, 임신하는 꿈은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앞으로 다가올 좋은 일이나 성취를 기대하는 마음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상황별 추가 의미. 임신 테스트를 하는 꿈, 임신 테스트를 하는 꿈은 자신의 현재 상황에 대한 불확실성과 기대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중요한 결정이나 변화를 앞두고 있는 상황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임신 사실을 알게 되는 꿈, 임신 사실을 알게 되는 꿈은 새로운 시작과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이 새로운 프로젝트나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임신을 알리는 꿈, 임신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는 꿈은 자신의 성취나 계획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자 하는 욕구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의 기쁨이나 기대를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임신 중 어려움을 겪는 꿈, 임신 중 어려움을 겪는 꿈은 현재의 문제나 걱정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이 직면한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결론. 임신하는 꿈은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으며 꿈의 상황에 따라 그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새로운 시작과 창조, 성장과 발전, 기대와 보호를 나타낼 수 있지만 전통적인 해석에서는 행운과 풍요, 미래에 대한 기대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꿈에서 느끼는 감정과 상황을 종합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의 꿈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. 꿈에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사연을 통해 더 정확한 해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음 주제는 무엇으로 할까요? 추천해주세요.